자리를 잡아가지고 세팅은 다 했고요. 자리 잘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카라반도 주변에 많이 있고 캠핑카도 그렇고요. 지금 비가 생각보다 좀 많이 와서 670 어닝을 좀 폈고요. 이렇게 최대한으로 밀착시켜서 그 공간을 만들어 뒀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있으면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온다. 아, 장난 아니야. 여기도 있어. 이쪽은 없나? 이쪽은 없는 것 같아요. 이쪽은 없는데 저쪽이 제일 많이 보인다. 아이고! 야, 장난 아닌데? 배를 닦아야겠다.
키친타올로 닦든지 휴지로 닦든지 물티슈 휴지로 하고 그러면
물티로 닦아야겠어. 아씨. 비 내리는 거 보는 거야? 발걸레 없는 게 좀 아쉽네.
비 진짜 징글징글하게 온다.
그러니까.
앉아.
심하고 소세지.
감사합니다. 물이 한강이네요.
아유 다리야.
밥은?
여기 넣었는데?
아, 죽이야?
맛있다.
많이 먹으세요. 저는 아까 막 군것질을 해가지고.
먹어볼까?
많이 드세요.
맛있겠다. 맛있어. 당신 미역국 남겨놨어.
그래, 고마워.
야, 맛있다.
캠핑이 뭐 별거야. 그지?
맛있어.
밖에 나가서 그냥 밥 먹으면 맛있는 거야 다. 원래 그지? 뱃살 안주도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안 만질게. 알겠어, 안 만질게.
지금 이제 잠시 나왔습니다. 주변도 좀 산책 좀 하고 돌아다녀 보려고요. 지금 비도 좀 그쳐가지고 돌아다니기 좋을 것 같아. 여기 그냥 주차장이에요. 공영주차장 같은 곳인데 뭐 텐트를 치거나 이러진 못하고 카라반이나 뭐 캠핑카 이런 차량들은 캠핑을 좀 간단하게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바닥이 완전 질퍽해져 가지고 아, 장난 아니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왼쪽으로?
저기는 횟집이야.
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응?
어디로 가야 되는데? 왜?
빠네치킨 먹을래.
<laughs> 진짜 이틀 동안 비가 그치질 않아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이건 차가 똑같은 차가 두 대가 있네. 둘이 지인인가?
그런가. 모양 약간 다르지 아니야? 똑같은가?
이름이 똑같잖아, 이름이. 괜찮네. 저 안개 좀 봐. 장난 아니다.
어.
그래도 저희 나름대로 자리 잘 잡은 게 카라반하고 차하고 같이 노니까 괜찮은 거 같지 않아? 저쪽에. 맞지? 자리 잘 잡은 거 같아. 똑같은 차 한 대 더 있어.
뭐냐네.
그지? 자전거도 똑같이 있어요. 세 분이 같이 여행을 하는 그런 건가?
그러게.
아니면 부부, 부부. 그지?
어.
세 커플이서 이제 차를, 카라반을 똑같이, 아니, 캠핑카를 똑같은 데서 주문해가지고 사서 같이 여행을 하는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지?
어. 어.
아니, 우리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도 우리가 쓰는 카라반 쓰시는 분들 몇 분 계셔.
어. 아, 진짜? 그 비가 지금 떨어지는 거야? 아니면 안 떨어지는 거야?
안 오는 것 같은데?
얼굴에 좀 약간 비가.
바닥에 지금 물방울이 안 떨어지잖아.
그럼 나 얼굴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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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봐. 물방울 안 떨어지지?
그럼 나 얼굴에 신박털이야?
그런가 봐. 가지, 빨리.
어? 아, 노는 것도 못하네.
여기는 캠핑장이네. 유료 설치할 수 있는. 여기는 주차 공간인데 여기서 캠핑을 하는 그런 것 같아. 여기도 괜찮다. 맞지?
아,
산책로도 있고.
그래. 바다 냄새.
와, 여기 진짜 좋다. 진짜 바다 같다. <laughs> 맞지?
어, 어.
그리고 여기 문제는 화장실도 있어.
아니, 그러면 일로 또 옮겨? 짐 다시 또 정리해야 되잖아.
아니, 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닌데 뭐.
뭘, 싫어, 나. 그래, 거기 있을래. 귀찮아. 어차피 내일 갈 건데, 여기 막 일주일 있는다 치면야, 옮기지. 귀찮아. 임산부 힘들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6시 반밖에 안 됐는데.
우리 여기 몇 시에 왔는지 알아? 12시에 왔어. 6시간 있다 또 옮겨. 에이, 정말.
그 아침에 철수해.
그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야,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머리가 쓸려 내려가나 봐.
맞지? 응.
외국 같아.
그니까
저런 거 있어서.
너무 좋은데 여기? 한식 뷔페도 있고.
한식 뷔페. 저기야, 치킨집.
원래라면은 자리를 무조건 옮길 텐데 지금 옮기기가 많이 힘든가 봐. 지금 오늘 어저께 이제 장소 갔다가 지금 벌써 이게 세 번째 장소인가?
어?
그지?
어? 여기 온 게? 아, 박지로 선정했던 저기 옮기, 맞아. 세 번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웅녀가 옮기기가 싫은가 봐요. 그래서 이쪽에서 그냥 1박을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쪽에서. 이름이 저기야? 청춘튀겨?
어.
<laughs> 아니 결국에 선택한 게 치킨이야?
아, 한식 먹어, 그럼 한식 뷔페.
아니 지금 결국에 선택한 게 치킨이냐고.
아니, 한식 뷔페 가자고.
한식 뷔페가?
그래, 한식 뷔페 가.
한식 뷔페 가고 저녁에 고기에다가 소주 한잔 하고? 어?
그래.
밥 먹고 생각해봐. 그러면 치킨 close인데 근데? 아닌가?
영업 중이던데? 내가 확인했는데?
아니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밥을 먹고 그러면 치킨을 사가지고 가던지.
둘 중 하나만.
어?
둘 중 하나.
그냥 밥 먹자 그냥. 당신은 치킨 먹고 싶어?
여보 저기 나 거기 고기 좀 올려주고 가요. 고기가
사고?
10,000원이네.
응, 그러네. 커?
여기 잡곡밥이에요. 고기는 떠가지고 제가 또 지금 데피고 있으니까
네. 한식 뷔페. 미역국이랑 고기, 뭐 소세지 이렇게.
두 그릇 먹어.
심바 창복을 썼네. 문 열어볼까?
어닝 좀 펴줘야 돼.
잘 있었어, 심바야? 한 번에 엄청난 양이 더 있나?
좋겠다. 키가 커갖고 팔이 막 다네. 양치 간식이야. 너 밥 다 먹었어? 안 돼, 안 돼. 밥 다 먹으면 양치 간식 줄게. 밥 먹어. 이 자식 간식 준다 그럴 때만 나오지. 입맛 다시지 말고. 그래도 안 줄 거야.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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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 간식.
근데 캠핑 나오니까 왜 좋은지 알 것 같아.
심바 간식.
왜 좋은지 알 것 같아.
왜?
간식도 많이 주고 구경할 것도 많고. <laughs> 이러니까 캠핑 나오는 거 좋아하는 거야.
TV를 좀 봐볼까?
그러면 바늘에 실 두 줄이 있지요.
심바랑 웅녀랑은 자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아직 자기에는 좀 시간이 좀 그래서 술 한잔 하고 잘까 합니다. 이게 요번에 마트 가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소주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지역 소주 같지는 않고 모르겠어요. 어떤 맛인지. 요걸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에 너무 잘 쓰고 있는 버너. 그 다음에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 씨, 연기 엄청난데? 일단은 문을 여기 열어놓고 했는데,
박태준 만화회사 저 거대하게 보이네요. 이제는 뭐 거의 대한민국에서 명실상부 최고의 공룡 만화 제작사가 됐는데 이 친구가 처음.
에이, 살짝 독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이게 근데 특이한 게 이게 뚜껑이 여는 형태가 아니고 맥주캔처럼, 맥주병처럼 따는 형태예요. 이게 한 번 따면 끝나는 거야. <laughs> 보관하지 못해. 조금 아쉽다. 소주 한번 먹어볼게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김치도 샀으니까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역시 이렇게 김치에다가 맛있다. 선양이라는 소주입니다.
자, 지금 이제 철수 중이에요. 지금 시간이 벌써 꽤 많이 늦어가지고 12시가 넘어서 철수해서 가는 길에 식사하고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모든 걸 이제 다 정리한 것 같아요. 저쪽 안쪽에만 아유 닫으면 될 것 같은데.
21. 알뜰하게 썼다.
냉장고 빼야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뭐?
냉장고.
냉장고? 그럼 지금 빼?
빼는 게 낫겠다 그러면. 그지? 너무 없다. 그지?
그치, 완전.
알뜰하게 썼네. 2박 3일 동안 그래도 진짜 알뜰하게 썼다.
응.
왜 가져온 거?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것도 차야 돼. 응?
뭐야? 이거 소주 그거 줘.
소주.
내 이거 문 짜려고 그럼 얘도 차이잖아. 맞아?
실온보관 돼가는 거야.
얘는 실온 보관 돼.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더! 더! 됐어! 사이드 내려야 돼.
가자. 됐어?
어. 봐봐, 안 되잖아. 잡아줘야 되잖아.
물이 없네. 어이구 씨. 물이 어디다 놨냐? 자, 이제 2박 3일 동안 캠핑을 끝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캠핑다운 캠핑은 못했던 것 같아. <laughs> 그치? 우리가 예전에 계획했던 이제 캠핑 다니면서 여행하듯이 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그러자고 했었는데 뭐 그럴 수가 없었어요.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어제 저녁 때가 돼서야 겨우 비가 그쳤거든요. 이번 2박 3일의 캠핑은 좀 약간 망한 느낌이 좀 있었어.
아니야, 나는 괜찮았어, 나는. 여기 또 오고 싶은데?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가 뭐 쉘터나 텐트나 뭐 이런 것도 챙겨오지도 않았고, 카라반하고 어닝 펴가지고 이제 어닝에서 이제 뭔가 먹고 막 그러려고 그랬는데, 그러기가 힘들 정도로 좀 비가 많이 좀 내렸어요.
응. 응.
또 제가 혼자 왔으면은 밖에서 캠핑을 좀 즐기는 것도 뭐 어느 정도 가능했겠지만, 뭐 일단 웅녀가 임산부기 때문에 뭐 밖에서 좀 캠핑을 하기는 좀 어려울 거라는 생각 때문에 밖을 못 나왔거든요.
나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왜?
핸드폰이 어딨지?
전화해보면 되잖아. 일단 신발은 잘 놓은 것 같지?
응.
신발은 좋아했던 것 같아. 목적 달성은 나름 했다.
응.
신바하고는 아마 오늘이 마지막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고, 다음번 여행에는 아마 저희 딱풀이도 같이 해야 갈 수 있겠죠. 어쨌든 신바 잘 놀았니? 말 좀 해봐라. 신바 잘 놀았어?
놀았대.
알았어? 화장실 가야겠다. 너 솔직히 불편하지?
<laughs> 지금
내려가려고 그러더니 불편하네 이 새끼.
응. 자리 잡았어요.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여기가 좋아?
소리 걸렸나 본데? 아니.
응?
아니야, 뺄 수 있어.
걸렸네.
걸렸는데. 아, 뺄 수 있어.
뺐어?
강하게 키워야지. 바다 봤어?
화장실 갔다가 보고 왔어.
화장실 갔다 나와서 봤어? 너무 예쁘더라.
여태까지 계속 비만 오더라.
그니까.
온도 지질이도 없어요 아주.
아니야, 나름 낭만적이었어. 벚꽃은 그래도 폈잖아.
군산 휴게소 왔습니다. 일단 집으로 가는 길에 저희 아침에 밥도 못 먹고 그래가지고 휴게소 잠깐 들려가지고 먹거리 좀 먹고 그러고서 이제 철수를 하려고 하거든요. 사실 이제 오늘 캠핑이 끝이 아니고 내일도 캠핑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부모님하고 또 캠핑을 가야 하는데 내일은 그 영종도 쪽에 있는 캠핑장으로 예약을 해놨거든요. 아버지께서 낚시를 좋아하셔가지고 낚시를 하면서 뭐 캠핑도 같이 하는 그런 장소로 일단 예약을 해놨으니까 또 캠핑을 또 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저희 부모님하고 함께하는 캠핑 영상으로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야, 우리 여행하면서 휴게소만 두 번, 휴게소 밥만 두 번 먹는.
휴게소만 밥 먹네.
실제로 그 여행지에서는 밥을 못 먹고 한식 뷔페 가고 막, 그지?
어. 응.
결국에는 비 와가지고. 괜찮아, 내일 맛있는 거 많이 먹을 테니까.
자.
482번이에요. 482번. 아, 지금 아직 멀었는데? 325번이니까. 라면 코너. 추억의 도시락 라면. 밥이 너무 찌꾸리만큼 아니야?
응?
밥이 너무 찌꾸리만큼 아니야?
응. 휴게소 가다 그렇지 뭐.
저는 라면에 이게 추억의 도시락이라는데
오, 잘 나온다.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도시락은 원래 흔들어줘야 제맛이거든요. 좀 흔들어야 돼. 80년대생은 알 거야. 80년대생. 이렇게 됩니다. 와, 짱이다.
우와.
이렇게 해서 나쁘지 않아.
수저는 안 주나 봐.
응?
수저는 안 주. 아, 수저는 따로 갖고 가야 되는구나. 국물에 파도 안 넣어줘.
국내 파도 안 넣어주네.
음.
난 잘 설득한 것 같아.
어?
잘 설득하고 와야 돼. 어?
와, 벚꽃이다. <laughs> 벚꽃이래, 벚꽃이.
신발 뭐하냐?
몰라. 용자TV.